토익 캠프 800반을 들은 김가희입니다.
네, 저는 조예원입니다.
하루를 어떻게 보내냐고 하셨는데 9시부터 와서 듣기를 하루 하고 그리고 RC, LC, 피터쌤하고 주영쌤 수업을 듣고 바로 문제풀이를 많이 하는데요. 저희가 좀 토익을 안 접해본 학생으로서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면 파워 스터디라는 시간이 있는데 조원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셔서 개인적으로 파워 스터디 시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
다른 학원을 다닐 때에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복습을 하고 또 이렇게 리뷰할 시간이 별로 없었던 반면에 이 학원에서는 저희가 따로 정규 수업을 들은 후에도 또 따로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선생님들이 함께 이렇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하루 종일 공부하는 게 많이 스트레스 받는 일일 것 같긴 한데 많이 공부하려고 의지를 가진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오래 한다고 해서 스트레스가 그렇게 다른 학원보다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선생님들도 가끔 막 수업만 계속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진로 상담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인생 살면서 있었던 얘기랑 뭐 이런 거 많이 해주시면서 친구처럼 지낼 수 있어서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는 것 같아요.
단순히 문법을 외우고 막 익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문법을 이해하고 또 이해를 하니까 쉽게 문제를 풀고 문제 방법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돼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과 함께 발음을 하고 또 입으로 직접 내뱉으면서 머릿속에서 각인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쿠키어학원 화이팅!
쿠키학원 화이팅!
<laughs>